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매일매일 돌봐요. 배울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 새길 말씀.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말씀똑똑. 매일매일 돌봐요.
오늘은 어느 집에 가서 누구를 돌봐줄까?
다비다가 양손 가득 직접 만든 옷을 들고 마을을 둘러보고 있어요.
여기 옷을 가져왔어요. 입어보세요.
다비다, 매일 우리를 돌봐줘서 고마워요.
다비다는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마을을 다니면서 가난하고 힘든 아줌마들을 돌봐주었어요.
다비다는 매일 우리를 돌봐주는 정말 좋은 사람이야.
사람들은 부지런히 모두를 돌봐주는 다비다를 칭찬했어요. <laughs> 엉엉엉. 사람들이 울고 있어요.
매일 우리를 돌봐주던 착한 다비다를 이제 다시 볼 수 없대.
다비다가 없으면 이제 누가 우리를 매일 돌봐줄까?
슬프게 울고 있는 사람들의 두 손에는 옷이 가득 들려 있어요.
베드로 선생님, 다비다는 예수님을 아주 잘 믿는 사람이었어요.
다비다는 매일매일 우리를 찾아와서 돌봐주었어요.
우리가 들고 있는 이 많은 옷들을 좀 보세요. 다비다가 매일 찾아와서 우리에게 준 옷이에요.
맞아요. 다비다는 언제나 우리를 돌봐주는 좋은 사람이었어요.
다비다는 매일매일 힘들고 어려웠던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잘 들었나요? 다비다는 매일매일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쉬지 않고 했어요. 글씨를 따라 쓰면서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그럼 말씀을 정리하며 따라 읽어볼까요? 다비다는 어려운 사람들을 열심히 돌봐주었어요. 좋아요. 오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말씀대로 승리하세요. 그럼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비다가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열심히 도와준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도 매일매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용기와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